사실 제 인생 자체가 간증이지만 어, 오늘은 이번에 경험한 참 감사한 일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저는 평소에 걱정, 근심이 많고 굉장히 예민한 편입니다. 어, 그래서인지 어릴 때부터 잔병치레가 잦아 병원이랑 굉장히 친하고 어디가 아프면 알아서 진단 내리고 약, 혼자 약을 찾아 먹을 정도로 어, 일 년에 한 육 개월은 병원 약을 먹고 지낼 정도입니다. 어, 이런 제가 세 달 전에, 어, 백신 일 차를 맞았습니다. 일 차였지만 둘째 날부터 삼십구 도가 넘는 고열에 시달려 응급실에 가게 되었습니다. 어, 검사상으로는 이상은 없었고 단순 이상 반응으로 진단받아 타이레놀 링거 한 대를 맞은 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후 셋째 날 새벽에도 기도가 부어 숨을 쉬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어 응급실에 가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검사 결과는 이상이 없었고 피곤해서 그런 것 같다며 항생제를 처방받고 돌아왔습니다. 이상 반응은 계속되었습니다. 가슴 압박과 답답한 증상으로 넷째 날 새벽 또 응급실을 방문했습니다. 심전도 피검사만 세 번째였지만 역시나 결과는 모두 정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가슴 쓰림과 전신 근육통, 두통은 계속 이어졌고 매일 백신 맞고 죽은 기사를 접하다 보니까 불안감에 극에 달했고 일주일 넘도록 고생한 저는 아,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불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프다가 갑자기 뭐 심장마비로 죽으면 어쩌지? 뭐 요즘 예배도 빠졌는데 난 지옥 갈 거야 라는 두려움감에 굉장히 휩싸였습니다. 그 당시 믿음 생활 제대로 하고 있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은 알고 있었기에 급하게 회개기도를 하면서 천국 가고 싶다고 빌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정말 웃기지만 그 당시 가족에게 폰 비밀번호, 통장 비밀번호를 카톡으로 보내놓으며 나 죽으면 여기서 돈 찾아 쓰라는 말을 하기까지 했습니다. 지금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지만 막상 그런 상황이 닥치니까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 주일 가까이 온갖 부작용에 시달린 저는 결국 심장 초음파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결과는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맥박이 올라가 숨이 찼고 심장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 이명이 오는 등 새벽에 겨우 잠을 잘 수 있는 하루, 괴로운 하루하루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회사 생활은 해야 했고 몸은 힘들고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긴 걸까라는 마음에 너무 괴롭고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총 피검사만 여섯 번, 엑스레이 일곱 번, 심전도 여섯 번, 뇌씨티, 심장 초음파 등 검사란 검사는 다 했고 아무 이상 없다는 결과만 내놓는 병원에 더 이상 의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결국 제가 꺼낸 마지막 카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한동안 코로나 핑계로 예배를 참석도 잘 안 했고 뻔뻔하게 보일진 몰라도 결국 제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날 무작정 목사님께 전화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이미 신성한 건강이 내 몸속에 있는데 뭐가 걱정이냐고, 그리고 언제까지 이렇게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불안해하고 염려할 거냐며 이번 기회로 말씀과 기도로 돌파하자라고 말씀하셨고 같이 기도도 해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고등학교 때부터 귀가 닳도록 들었었지만 이번엔 좀 다르게 다가왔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삶은 크고 작은 일들이 있을 때마다 염려하며 걱정했고 주님을 믿고 신뢰한다고 말로만 했지 정작 제 인생에서 항상 제외시키고 생각했습니다. 몸이 아프거나 제 삶 속에 고민거리가 있을 땐 하나님보다 의사 선생님을 의지하거나 제 생각을 더 의지했습니다. 주님을 믿고 의지한다고 착각했던 거였을 뿐 실제로 믿고 신뢰하지 않았을 때가 더 많았습니다. 목사님과 그렇게 말씀을 나눈 후에 제 마음속엔 두려움보단 평안함이 가득했고 상황이 당장 바뀌진 않더라도 말씀으로 선포하고 돌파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마음가짐을 바꾸었지만 역시 제 생각대로 이상 반응은 <laughs> 계속되었습니다. 오히려 더 심해서 일상생활이 더 힘들 때가 많았습니다. 심할 땐 정말 과호흡이 와서 봉지로 겨우 진정시킬 때도 있을 만큼 심각한 상황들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인 것에 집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절대 나를 이렇게 고통 속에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나의 기도를 무조건 들으시며 그 상황 속에서 빨리 벗어나기를 나보다 더 기다리신다라고 말하면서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아픈 곳에 손을 올려 믿음으로 선포했습니다. 길, 자, 길 지나다닐 때는 마음속으로 계속 방언 기도를 하거나 설교 말씀을 노래 듣는 것처럼 들으며 낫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믿음이 부족하여 혼자서 이 불안감을 감당하긴 어려울 땐 일하다가도 잠깐 뛰쳐나와서 목사님께 전화를 걸어 같이 기도해달라고 무작정 말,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받고 나면 마음속에 더 큰 확신이 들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오기가 생겼습니다. 이번엔 꼭 기도와 말씀으로 선포하여 낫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했고 더 이상 아프면 병원부터 달려가서 의사 말과 약에 의존하는 생활을 반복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선포한 지, 선포하고 기도한 지 두 달째 정말 신기하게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공원을 한 시간 동안 쉬지 않고 걸어도 과호흡이 오지 않았고 두근거리며 불안한 마음이 사라졌습니다. 약에 의존하고 살았던 지난 날들을 비웃기라도 하는 듯 멀쩡해졌습니다. 참 감사했습니다. 사실 지금 이렇게 말로 표현해서 제가 어떤 상황이었는지 심각하게 느껴지시진 않겠지만 백 일 가까이 증상으로 인해 곧 죽을 것 같은 불안과 걱정 속에서 참 제 나름대로 힘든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지금도 사실 가끔 불안할 때 심리적으로 숨차는 기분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기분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고 가슴에 손을 얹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숨차고 두근거리는 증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상황이 올 때마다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며 지금처럼 계속 선포해 나갈 것입니다. 삶 속에서 아파서 힘들고 어떤 어려움으로 걱정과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주님은 늘 항상 저와 함께 계셨고 제가 건강하기를 그 누구보다 바라시는 것을 믿습니다. 이제 제 마음속에 평안함만 있습니다. 앞으로 제 삶을 살아갈 때도 아픈 문제뿐 아니라 모든 부분에서 자신감 있게 살아갈 것을 기대하고 하나님이 제 삶을 책임지고 계신 것을 믿으며 신성한 건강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이 모든 영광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